노아, 네 녀석의 냉혹한 마음, 카이바와 모크바의 이름으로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!
그래, 좋아. 원하는 대로 널 묻어주마. 유희,
듀얼!
간다! 나의 턴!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! 지속 마법 발동! 자, 전력을 다하지 않으면 금방 승부가 나게 될 거야.
내가 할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
Turn end!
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여기서 마법 카드를 사용하겠어. 융합 발동! 융합 소환! 초마도검! 난 이걸로 turn end다.
간다! 나의 드로우! 몬스터 자, 전력을 다하지 않으면 금방 승부가 나게 될 거야.
내가 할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
Turn end!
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! 난 이걸로 turn end다.
나의 턴이다. 드로우! 몬스터를 난 턴을 끝내겠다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몬스터 효과 발동! 여기서 마법 카드를 사용하겠어. 융합 발동! 몬스터를 융합 소환! 초마도검! 난 이걸로 turn end다.
간다! 나의 드로우! 몬스터를 덮어 난 턴을 끝내겠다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간다! 나의 드로우! 자, 전력을 다하지 않으면 금방 승부가 나게 될 거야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
Turn end!
난 이걸로 turn end다.
간다! 나의 드로우! 카드를 세트. 난 턴을 끝내겠다.
내가 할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내 차례는 끝이야.
나의 턴이다. 드로우! 자, 전력을 다하지 않으면 금방 승부가 나게 될 거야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
Turn end!
내 차례는 끝이야.
나의 턴이다. 드로우! 난 턴을 끝내겠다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수중의 패에서 마법 발동!
여기서 마법 카드를 사용하겠어. 융합 발동! 몬스터를 융합 소환! 초마도 검사! 내 차례는 끝이야.
나의 턴이다. 드로우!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! 카드를 세트. 자, 전력을 다하지 않으면 금방 승부가 나게 될 거야.
내가 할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
Turn end.
내 차례는 끝이야.
나의 턴이다. 드로우! 난 턴을 끝내겠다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 난 이걸로 Turn end다.
나의 턴이다. 드로우! 자, 전력을 다하지 않으면 금방 승부가 나게 될 거야.
간다! 내 차례야! 카드를 뽑겠어.
Turn end.
지금이다! 몬스터를 공격 표시 수중에 패서 마법 발동! 수중에 패서 마법 발동! 수중에 패서 마법 발동! 배틀이다! 이것으로 끝을 내!
말도 안 돼. 이게 우정의 힘?
노아, 힘으로 사람의 마음을 꺾으려는 네 녀석의 뒤틀린 방식에 우리는 절대 굴복하지 않아!